안녕하세요, 윤's입니다. 음, 지금 비트코인 현재 십칠 케이 부근이고요. 어, 오늘 차트 보면서 한번 지금 현재 차트 상황이랑 뭐 앞으로 대응 방법 그리고 제 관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봉 차트 먼저 보시면은 어제 이제, 음, 밑꼬리 달린 양봉 이, 캔들 이후에 오늘도 조금 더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금 십칠 케이 부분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이평선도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이평선과 좀 이격이 멀게 돼 있어서 아직까지는 일단 일봉상의 흐름으로 보면은 아직까지는 조금 더 횡보를 할 수도 있다. 좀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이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일 때까지는 어떤 큰 무빙이 나오기 힘들고, 재차 하락을 하더라도 이 이평선을 한번 모아주고 나서 그 부분에 캔들이 이제 붙었을 때 어떤 위든 아래든 큰 무빙이 나올 거예요. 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네 시간 봉 한번 보시면은 네 시간 봉에서, 어, 이 부분에서 이제 반등을 줬죠. 반등을 주고 이제 한번 눌림을 준 후에 다시 재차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사실 이 부분은 저도 이제 분석을 해서 사실 롱 포지션을 잡으려고 했던 구간인데, 이게 어떤 구간이냐면은 영 점 팔팔육 되돌림 구간입니다. 이 첫 번째 상승 이거에 대해서 팔팔육 되돌림을 준 구간인데, 어, 사실 저도 지금 이 부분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포지션을 못 탔어요. 이게 한 오후 두세 시경, 아니 그때쯤? 아, 오후 중에 이제 이 포지션에 도착을 했는데 이 자리에 제가 <laughs> 육아를 하는 이제 좀 육아 되지다 보니까 하필 제가 이때 지금 아들이랑 키즈카페에 있어갖고 이 포지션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관망을 하고 있는 중이고, 일단 현재 관점으로는 저는 좀 단기적인 상승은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은 나오지만 어쨌든 제 큰 제 흐름에 대한 제 관점, 이 십오 점 오 케이 반등이 나왔던 이 십오 점 오 케이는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무조건 깨진다는 게 이 관, 이런 이 관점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 저점은 저는 절대 찐 저점이 아니다. 이거는 이 저점은 무-, 분명히 깨진다. 십오 점 오 케이는 이 저점은 무조건 깨진다는 관점은 전혀 변화가 없고요. 변화가 없고 단지 이제 조금 더 반등을 주고 깨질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바로 재차 하락을 해서 깨질 것이냐 요 차이인데, 일단 일 차적으로 이게 깨진다는 이 저점이 찐 저점이 아니라는 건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찐 저점이 아니라고 보고 있고, 그럼 이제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게 단기 반등을 조금 더 이어가고 나서 이 저점을 깨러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재차 이렇게 고꾸라져서 바로 저점을 갱신을 하러 갈지, 지금 요거에 대해서 제 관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뭐 네 시간 봉의 이평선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보시면 지금 네 시간 봉 이평선 위로 지금 캔들들이 다 올라왔어요. 캔들들이 올라왔고 버텨주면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제 양봉 캔들 띄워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이평선들이 쌍바닥을 이루고 캔들들이 쌍바닥을 이루면서 좀 단기 반등의 모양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부분을 어쨌든 간에 제가 이 부분 자체는 앞선 하락에 대한 조정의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 이 조정 구간들, 조정 파동의 특징이 뭐냐, 이런 채널 형태를 만들면서 무빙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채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상단과 하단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채널의 미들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미들선 보시면은 여기선 저항을 받았고요. 여기선 지지를 받았고, 여기서 재차 저항을 받고, 여기서 저항받으면서 올리지 못했고, 이런 하락을 보여주고 채널 하단을 찍어줬고요. 여기서도 현재 저항을 한번 받았고, 여기서도 현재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 이 구간을 채널로 보면 어떻게 보면 되냐, 파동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W 파동을 올려줬고요. 이 W에 대한 되돌림 파동 X를 줬고, 현재 이 Y 파동 진행 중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고요. 현재 지금 이 구간 자체를. 그래서 이 조정 파동이 끝난 후에는 여기서 바로 재차 하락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파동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영상을 좀 급하게 찍은 이유가 어, 사실 지금 어, 비트코인이 며칠 전에 큰 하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재차 바로 큰 하락이 나올 거다, 이제 거의 다 왔다, 찐 저점이 이제 저점이 찍히고 나면은 전고점을 넘기는 상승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큰 되돌림 반등을 주는 시간이 왔다, 얼마 남지 않았다, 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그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하고요. 어, 육십구 케이부터 떨어진 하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전고점 육십구 케이를 넘는 상승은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의 우리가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상승장가 나올 거라 보고 있지만, 제가 하나 이제 차트를 보면서 드는 의구심이 어, 어쩌면은 여기서 이렇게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으로 끝나고 또 바로 저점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닌 여기서 좀 더 횡보를 할 수 있겠다는 좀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시나리오가 있어서 좀 오늘 그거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을 녹화하게 됐고요. 일단 저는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당연히 여기서부터 나온 하락, 이십일 점 오 케이부터 나온 이 하락, 이거만큼 조정을 준 이후에 한 번 더 하락하는 흐름 보고 있고요. 하락 흐름을 보고 있고, 일단은 큰 관점에서 하락한다는 관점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서 조정 파동을 이렇게 주고 있는데, 이 조정 파동이 끝난 게 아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채널 하단을 살짝 깨면서 깨지만 이 십오 점 오 케이 이 저점 부분에서 이쪽, 이쪽 매물대죠. 이 매물대에서 하단을 깨지 않고 버텨주면서 한 번 더 상승을 주는 좀 이런 시나리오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색깔 다르게 표시할게요. 이렇게 된다면은 이게 조금 더 이제 횡보의 기간을 주면서 이 첫 번째 더블유엑스와이가 하나의 W 파동을 만들고요. 하락하는 이 더블유엑스와이가 하나의 X 파동을 만들고 다시 반등한 이 더블유엑스와이가 하나의 Y 파동, 이렇게 큰 흐름을 만들면서 조금 더 횡보의 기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어요. 이 구간을 이렇게 보시면은, 왜냐면 지금 사실 여기서 바로 지금 하락을 보기에는 사실 조정의 기간이 좀 짧은 편이긴 해요. 짧은 편이긴 해서 저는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 만약에 조정을 빨리 끝내고 하락한다면은 여기서 재차 떨어질 것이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시간을 끌면서 여기서 어떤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좀 더 만들고 하락을 할 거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긴 횡보의 시간을 주고 좀 내릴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조금 다른 구간이랑 한번 비교해서 보자면은, 지금 이 구간 자체를 뭐 여기나 여기 구간으로 보고 있진 않아요. 뭐 비교할 수 있는 구간이 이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주 길진 않더라도 이때의 기간이 보시면은 저점 이후에 약 한 이십오 일 정도, 이십삼 일, 그리고 여기도 저점 이후에 약 한 이십오 일 정도의 지금 조정 기간을 거쳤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도 이 마지막 피날레 하락을 주기 전에 어, 저 정도의 조정 기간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대로 올린다면은 지금 저점 이후에 이제 겨우 오 일 흘렀거든요. 그럼 앞으로 뭐 상승을 뭐 넉넉 잡아서 오 일 정도를 더 이제 상승하는 기간을 본다고 하더라도 어, 조정의 기간이 매우 짧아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 조정의 기간을 볼 때는 이 W 파동의 기간만큼 Y 파동의 기간도 비례, 거의 비례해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W 파동의 기간이 상당히 짧았어요. 그리고 X 파동까지의 길이도 상당히 짧았어요. 지금 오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기간을 한 번 더 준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십 일의 기간밖에 안 됩니다. 십 일의 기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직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큰 조정 파동을 하나 더 만들어주고 나서 하락의 흐름을 만들어 가지 않을까. 그럼 첫 번째 W 파동, 이 파란 색깔 W 파동의 길이가 대략적으로 한 열흘 정도가 될 거예요. 열흘 정도가 될 거고, <clears throat> 그럼 또 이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조정을 주겠죠. 또 그거에 대한 기간도 있을 거고요. 거의 비례한 수준으로. 그리고 다시 마지막 Y 파동 상승의 상승 조정을 준 기간이 약 한 구 일에서 십 일 정도가 있을 거고요. 그럼 대략적으로 이 기간이 거의 이전, 이전 구간의 조정만큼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릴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상승하면서 이 채널, 제가 현재 보고 있는 이 채널 상단을 터치한 후에 이 채널 상단을 이렇게 터치한 후에 내려오는 하락의 흐름에서 이 전에 매물대를 깨지 않고 캔들이 버텨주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저는 여기서 한번 롱을 다시 매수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상승 파동 하나를 만들고 나서 내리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림이지 않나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방향 자체를. 뭐 여기서 큰 하락이 나오긴 할 텐데 어쨌든 간에 큰 흐름에서는 지금 이번에 나온 하락 자체가 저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어 아마 연말까지는 이런 식으로 좀 마지막까지 저희 투자자들을 좀 괴롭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W, X, Y 만들어주고 마지막 여기서 X파에 대한 조정을 줬고 이 Z파동 자체를 현재 이 구간 이렇게 Z파동으로 보이는데 이 Z파동 자체를 이게 어디까지 갈 수는 알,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W 파동, X 파동, Y 파동 이렇게 나올 거고요. 지금 현재 큰 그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마지막 Y 파동 구간인데 이 구간을 Y 파동 자체는 또 이제 에이비씨 파동으로 볼 수가 있겠죠. 저희가 이렇게 A, B, C 파동인데 이 마지막 B 파동의 조정의 기간을 지금보다 조금 더 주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마 마지막 피날레는 십이월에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저도 이 조정이 빨리 끝나길 바래요. 빨리 끝나길 바래서 이번 상승분을 마지막으로 좀 바로 하락이 나오면 좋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이제 투자하는 관점에서 하나의 시나리오만 가지고 하기에는 아무래도 리스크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보고 그중에 가능성을 높은 걸 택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을 이런 식으로 보신다면은 A 파동, B 파동, C 파동을 보신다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신다면은 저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패턴이죠. 하락 flag형 패턴입니다. 하락 flag형 패턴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하락하는 전형적인 하락 패턴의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도 하나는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는 이 마지막 횡보장을 발라먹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차트를 보니까 이런 시나리오도 보여서 한번 제가 영상을 녹화하게 됐고요. 뭐 어쨌든 간에 큰 관점에서는 지금 현재 이 구간, 이 십오 점 오 케이는 저는 이 구간이 반드시 깨져야 된다는 관점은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십오 점 오 케이는 어, 절대 저는 찐 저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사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반등의 포인트가 어디까지 나올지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반등의 포인트를 확인하고 나서야 이 앞에 나온 하락, 이 하락분만큼에 대한 일 대일 범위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저는 사실 어떤 저점에 대한 그런 예상을 섣부르게 하고 싶진 않아요. 좀 많은 분들이 혼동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이런 횡보를 좀 더 하고 내릴 수 있겠다. 그리고 십오 점 오 케이는 저는 절대 여기가 찐 저점이라고 보지 않는다. 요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네. 현재 저는 이 구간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영상 녹화한 시간이 십일월 십오일 밤 열 시 오십 분인데 아, 뭐 열 시 반에 무슨 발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근데 큰 무빙은 없어서 저는 일단 제 관점대로 차트를 볼 예정이고, 사실 저는 <laughs> 사실 좀 차트충이기 때문에 어떤 뉴스 같은 건 사실 잘 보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거에 끼워 맞춰서 어떤 무빙을 만들고 그런 또 무빙이 나오기 전에 어떤 차트에서 항상 그런 조짐이 보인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뉴스 같은 것부터 보는 거 좋겠지만 일단은 차트를 기반으로 어떤 그런 움직임을 예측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리고 현재 구간이 어떤 하락에 있어서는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왔다. 적어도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왔다. 이 하락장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 하락에 많이 지쳐서 시장을 떠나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사실 지금 이 시장을 떠난다면 정말 세력들이 원하는 그들이 물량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시면은 오히려 저희가 세력들의 물량을 가져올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버티시면은 좋은 시장이 올 겁니다. 네. 그래서 뭐 그때까지 찐 상승이 올 때까지는 저는 항상 영상 녹화하고 그런 구간이 보이면은 최대한 빠르게 영상 녹화해서 올릴 테니까요. 조금만 버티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매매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혹시라도 뭐 다른 어떤 특이사항 보이면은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 녹화해서 올릴 거고요. 혹시라도 영상 녹화해서 못 올리게 되면은 영상 하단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제 시황 올리는 저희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거기서 제 시황 보실 수 있으니까 블로그도 좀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